슬기로운 눈빛으로 나를 보지 마세요. 열아홉 뽕뽕우리 분내 나는 분내기 영원무는 하소연을 내가 알게 뭐예요. 오, 싫어요 싫어요 저 정말 싫어요. 극장 가자 다방 가자 그런 말씀 마세요. 시골서 자라난 몸 서울 온 지 한 달 반. 사랑이 무엇인지 내가 알게 뭐예요. 오, 싫어요 싫어요 저 정말 싫어요. 주근주근 너무랬다 제발 하지 마세요. 한글의 절자법도 잘 모르는 나예요. I love you, you love me 내가 알게 뭐예요. 오, 싫어요 싫어요 저 정말 싫어요. I love you, you love me 내가 알게 뭐예요. 오, 싫어요 싫어요 저 정말 싫어요. 저 정말 싫어요. 저 정말 싫어요. 저 정말 싫어요. 저 정말 싫어요.